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kokstock.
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의 콕집사 제이입니다. 미국 제약사 화이자의 코로나 백신 성공 가능성 발표로 화이자의 코로나 백신 유통 조건이 까다롭다는 것이 추가로 밝혀졌습니다. 백신을 가루 형태로 제조 시 일반적인 냉장 환경만으로 충분해 저온 보관과 유통에 따른 제약이 줄어들 수 있어 백신 활용이 보다 쉬워질 전망입니다. 오늘은 분말 주사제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국제약입니다. 1968년 10월 15일 주 UEC로 설립 후 1982년 동국제약으로 상호를 변경하였습니다. 국내외 임상을 통해 효과와 안정성을 입증받은 잇몸질환 치료제 인사돌을 비롯해 식물성분 상처 치료제인 마데카솔, 구내염 치료제 오라메디, 여성 갱년기 증상 치료제 훼라민큐 등 일반인들이 애용하는 제품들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의약품 약제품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완제의약품 제조업체입니다. 2019년 5월 동양제약그룹이 1,000억 억대 대규모 생산설비 투자 계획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2019년 매출액 4,823억 원, 2019년 영업이익 686억 원, 2020년 11월 17일 기준 시가는 26,100원입니다. 영진약품입니다. 1952년 영진물산으로 설립 후 1962년 7월 16일 상호를 법인으로 전환하였습니다. 주력 제품은 크라모넥스, 세프카펜 등 항생제와 코디핀, 오파스트, 하모닐란 등 순환기계 의약품 및 경장영양제 등입니다. 의약품의 제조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KTNG 그룹 계열의 제약업체입니다. 무균 분말 주사제 설비와 정제, 캡슐제 및 세립제 등의 내용 고형제를 생산할 수 있는 전용 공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2019년 매출액 2,205억 원, 2019년 영업이익 100억 원, 2020년 11월 17일 기준 시가는 7,340원입니다. 삼진제약입니다. 1968년 4월 18일 설립하였습니다.
주요 취급 품목은 해열 진통제, 항염 제산제, 쇼크 치료제, 위12지장 궤양 치료제, 골관절염 치료제, 신경쇠약증 개선제 등으로 완제의약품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의약용 약제품 제조업체입니다. 경기 화성 향남제약공단 내에 신축한 삼진제약 GMP 시설은 액상주사제와 분말주사제 생산시설, 수처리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빌딩 자동화 시스템으로 365일 24시간 상시 모니터링을 하는 주사제 전용 라인을 구축했습니다. 2019년 매출액 2,419억 원, 2019년 영업이익 441억 원, 2020년 11월 17일 기준 시가는 26,100원입니다. 국제약품입니다. 1959년 7월 27일 설립되었습니다. 주력 제품은 눈혈관장애 개선제인 타겐에프, 피부 및 연조직 감염제 치료제 국제세파제 돈주, 기관지염과 편도염 치료제 국제세포테탄주, 고혈압 치료제 국제암로디핀정, 중이염 치료제 케모신캡슐 등이 있는 일반 의약품 및 전문의약품, 황사 마스크 등을 제조 판매하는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의약품, 약제품 제조업체입니다. 약 300억 원이 투입한 공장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2019년 매출액 1,111억 원, 2019년 영업이익 56억 원, 2020년 11월 17일 기준 시가는 10,200원입니다. 한국유니온제약입니다. 1985년 8월 10일 설립되었습니다. 전문의약품을 제조하며 고형제, 액상주사제, 세파분말주사제의 GMP 제형을 갖추었으며 항생제, 근골격계, 소화기계류 품목 등이 주력 제품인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일반 제약 회사입니다. 세분화된 GMP 시설을 통해 고부가 가치를 창출하기 위한 수단으로 개량신약, 신규 제형 개발 및 새로운 조성 복합제 개발 등에 집중 투자하고 있습니다. 분말 주사제 자동화 설비 라인 구축 등 수요에 대비한 생산 능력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2019년 매출액 513억 원, 2019년 영업이익 8억 원, 2020년 11월 17일 기준 시가는 19,000원입니다. 화이자 코로나 백신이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가운데 분말 형태 출시 전망에 오늘은 분말 주사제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